연돈 가고 나서는 이제 사람들 많이 안 오죠.
근데 그런데 이렇게 사람이 없으니까 우리는 너무 끝이 안 좋으니까 우리는 장사하기가 힘들지.
포방터시장 안 평일과 다르게 크리스마스인데도 참 많이 한적해 보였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찾아간 곳은 바로 포방식당입니다. 역시나 한적했는데요. 백종원 선생님과 찍으신 모습도 걸려있네요. 바쁘실 땐 이 의자에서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텐데 다시 의자에 많은 분들이 오시길 바라봅니다. 자, 두 번째로 찾아온 집은 바로 브라더 쭈꾸미 집입니다. 멋진 사진이 역시 있네요. 이것도 왠지 많이 한가로워 보였습니다. 점심이 지난 시간이긴 했지만 가게 안은 한적했는데요. 브라더 쭈꾸미도 많이 번창하시길 바랍니다. 왠지 익숙한 이름, 홍탁집! 네, 어머니와 아들입니다. 역시 이곳도 한가로워 보였는데요. 이쁜 장식이 크리스마스인 걸 말해주는 듯합니다. 아, 점심에는 닭곰탕을 다시 파시더라고요. 추운 날 뜨끈뜨끈하게 좋겠네요. 벽에는 어머니와 아드님을 응원하는 많은 분들의 메시지가 참 따뜻해 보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찾아온 이곳은 이제는 제주도로 떠난 연돈의 빈자리입니다. 많은 서름도 겪었던 연돈 사장님께서 남겨놓으신 감사한 분들에 대한 메시지도 아직 남겨져 있었습니다. 새벽부터 찾아와 연인끼리 또 가족들과 말도 많았지만 추억들을 만들었던 이 거리는 이제는 조용한 길목으로 돌아가 기억 속으로만 남게 되겠네요. 주변 상인분들도 만나봤는데요. 그, 이 연돈 가고 나서는 이제 사람들 많이 안 오죠.
안 와.
이제 안 오죠.
저 집이 이제 이사 가고는 이제
어, 이사 가버려갖고 좀 시험 섭섭하진 않으세요?
슬슬 섭섭해도 할 수 없지 뭐. 우리들은 뭐 이래 파니까 와서 뭐 지다도 안 보고 말도 안 할게 몰라.
음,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네.
연돈 가고 나서 뒤숭숭하다 그래 약간 찾아와 봤어요. 근데 좀 크리스마스인데 사람이 좀 없는 것 같긴 하네.
없어요. 동네가 사람이 없어.
그쵸? 그 전에도 그랬어요?
전에도 그 전에도 작년 이때 같으면 바글바글했지. 처음에 골목시장 나왔을 때는.
작년에는
그런데 이렇게 사람이 없으니까 우리는 너무 끝이 안 좋으니까 우리는 장사하기가 힘들지. 엄마 손문식이 많이 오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사람 사는 냄새 나는 포방터시장, 모두가 행복하시길 바랍니다.